시청자 반갑습니다. 배일터TV 배일입니다. 오늘 야구 네 번째 직관, 시즌 네 번째 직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키움전인데 오늘은 가족 모두와 함께 가는 날입니다. 야구 직관을 가는 날이고 오늘 키움하고 하는데 오늘 선발이 후라도입니다. 이때까지 제가 항상 찍었을 때 항상 좌승현이었는데 이번에 후라도 뭔가 약간 믿음직스럽잖아요. 한번 딱 하면 이닝 먹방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보시죠. 지원 날려버려 구자우. 여러분들 여기 삼성 라이온즈 파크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와우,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다 왔어요. 여러분들 너무 심각하게 덥습니다. 아빠
완전 덥네요.
심각하게 더워요. 빨리 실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박물관이나 그런데 빨리 들어가 봅시다. 너무 더워요. 아, 진짜 너무 더워서 좀 피신해 있다가, 피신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피신해 있다가 이제 다시 왔습니다. 더워요. 엄청 더웠고 전시관에서 구속을 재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구속은 줄이 너무 많아서 못 재겠고 들어가 보는 걸로 할게요. 비춰드리겠습니다. 아빠도 안녕.
안녕.
자, 후라도의 이닝 먹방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거 오늘 한 좀 든든하게 8이닝 먹어주면 제일 딱일 것 같은데 진짜. 8입니다. 갑시다. 최강 삼성 라이온즈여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 삼성, 최강 삼성 라이온즈여 끝까지 함께 달려나가자. 1번 타자 박성규, 김지찬, 구자우, 디아즈, 김영은, 유지현, 이재현, 이병헌! 양우혁! 라도! 라이온즈여 기억하라, 우리는 강삼성, 최강 삼성 오 라이온즈여, 끝까지 함께 달려나가자. 끝까지 함께 달려나가자. 최강 삼성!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짝짜작 짜작 짝짜작 짜작 삼성. 최강 삼성 안타군자 승리를 위해 군자. 최강 주자 만루 구자우. 디아즈 디아즈 오 디아즈, 승리를 위해 디아즈 디아즈 오 비바. 2점 따냈습니다. 아, 이병헌 타석이고 어제 만루 홈런을 기록했죠. 데뷔 첫 홈런을 만루 홈런으로 장식한 이병헌. 아쉽게 아웃됐습니다.
9번 타자의 라이트필더 김성규.
프로도 최강 삼성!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왜? 삼성 라이온 승리의 와우 와우 삼성 라이온 더 크게 와우 승리!
라이온즈 승리!
뜨거운 열정으로 다시 깨어나 다 함께 달려가자. 승리를 위하여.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이제 이 끝났습니다. 이제 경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경기는 결과는 7대 4로 저희가 이겼는데, 아빠 어땠어 오늘?
너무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엄마는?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더웠고.
<laughs> 더웠는데 재밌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엄청 또 재밌는 종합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가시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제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바이, 안녕, 뿅.